Very nice day. 이거는 선착 특전일 거예요. 운 좋게 선착 성공해서. 아, 진짜 베레모 선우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 짠. 이게 떼는 건가? 나중에 천천히 떼는 걸로 하고, 여기 캘린더. 와, 개이뻐. 어떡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동그랗게 너무 귀엽다. 아, 미친. 아, 이날 완전 너구리잖아. 아, 귀여워. 어떡해. 어, 이렇게 글씨도 있네? 절대 제 사랑의 끝은 없어요. 밖에 눈이 예쁘게 내려요. 우리 잘 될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아, 이날도 레전드. 아니, 너무 잘생겼어 진짜. 아, 귀여워. 아, 아. 진짜 콘서트 못 간 게 내 한이야, 한. 진짜. 아, 아 너무 예쁜데? 와, 나 이날 진짜 좋아하는데. 이날 그냥 대체적으로 일단 주연이 이날 레전드고, 현재도 이날 저 진짜 좋아해요. 아, 세라복. 아니, 레전드인데? 진짜 내가 다 좋아하는 사진밖에 안 들어있어. 잠깐만. 아, 반바지 에바. 아니, 아니, 아니야. 이런 말 하지 말자. <laughs> 아, oh my god. Oh my god. 아, 귀여워. 어떡해. 근데 이거 뭘 쓰고 있는 거야? 원하는 중. 아, 이날 사복. 진짜 레전드로 꼽히는 날. 진짜. 아, 아 짜증나, 김선우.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루돌프 선우. 어, 사진이 뒤에 많네? 아니, 선우는 진짜 턱선이 보물이야. 턱선이 너무 보물이야. 어떡해. 그래서 캘린더 받고. 아, 다 영통 그건가 보다. 이렇게 네 장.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진짜 다이어리에서 다이어리 붙이면 딱이겠다. 이것도 키링 굳이 뜯지 않겠다. 이거는 너무 귀엽다. 그 이거 캘린더에 있는 사진들인가? 어, 그런가 보다. 어, 그렇네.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지? 미니 캘린더? 뭐라 그러더라? 이거 이름 있는데? 이렇게 캘린더에 있는 사진을 다시 조그맣게 만들어 놓은 핸드폰 뒤에 넣고 다니면 딱이죠.
진짜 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날들인데? 귀여워. 진짜 애기 아님? 뭐냐 김선우 진짜. 그리고 이게 그 특전 중에 이, 이거 뭐라 하더라? 에코백? 아니 뭐라 하더라? 아니 아무튼 이게 있어서 너무 신선했어요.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사본 홈마분들 시그 중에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딱 엘코용으로 딱이죠? Very nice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메고 다니면 딱. 물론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 메고 다니면 딱. 어. 어, 근데 생각보다 좀 길다. 아무튼 딱. 아니 원래 어 선우야. 아니 원래 살라 그랬는데 그거 놓쳐가지고 그 뭐냐 주문기간 놓쳐가지고 늦게 사는 사람들은 이거 뭐지? 에버라인 특전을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샀어요. 짜증나서. 내 자신에게 화가 난다. 이 포카가 네 개잖아. 포카가 네 개고 증사가 하나잖아. 아! 똘망강지. 이게 이게 뭐더라 이름이? 뭐라고 하던데 이거? 단어가 있었는데. 귀여워. 그리고 포카. 아 오늘 진짜 슬리브 사야겠다. 이게 증사고. 근데 되게 조그맣네? 포카. 아 너무 예쁘다. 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어, 이거는 포카를 양도받았는데 그 셀피북을 같이 양도받아가지고 박스로 보내주셨어요. 어, 이거 뭐. 어, 어. 일단은 포카를 먼저 보면은 뭐뭐 양도받았냐? 어, 하나하나 다 해주셨네. 일단 셀피북. 이게 세릴라이드 뮤코. 이거랑 이거가 기디어? 아 귀여워. 너구리. 이게 뭐였더라? 뭐예요? 그리고 이거 뭐야? 라포티셀. 이렇게 해서 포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을 양도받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셀피북 지금 안 같아서 아 너무 예뻐 진짜. 비욘킹 선우 빨리 보고 싶은데 지금 일단 나가야 돼서 나중에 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뮤코도 생각보다 훨씬 예쁜데요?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
우쭐곰, 농담곰, 그리고 이재현. 오늘은 농담곰 기본형이랑 우쭐형이랑 재현이, 이게 뭐였더라? 이거 두 개가 미화당? 비트로드? 아무튼 그거였고, 이게 이게 뭐였더라? 어디 거였더라? 아, 기억도 안 나. 이거 선우는 있어가지고 이거 두 개 양도받으면서 재현이도 이번에 같이 양도받았거든요. 아, 제 목표는 재현이 한림 교복 입은 거를 다 모으는 게 목표인데 울지 않아. 난 어른이니까. 근데 되게 미니미니하다. 아, 팔 센티미터지 이게. 진짜 이재현 아님? 제가 드디어 크리스마스 네임키링 포카를 양도받았습니다. 원래는 이거 십이월에 양도받는 게 목표였는데 이제서야 양도를 받았습니다. 어, 뭐야? 덤을 넣어주셨어요. 미쳤다. 미쳤다. 와, 저 이런 거 처음, 처음 생겼어요. 미친! 아, 너무 이뻐, 진짜. 아, 아, 너무 이쁘죠? 아, 진짜 미쳤다. 맞아, 이런 거 더비로그 보면 맨날 이렇게 해놓으시더라고요. 와, 너무 이쁘다, 선우. 따라라란딴. 귀여워. 어, 뒤, <laughs> 뒤에도 있네? 아, 선우야. 아, 이게 생겼으니까 크리스마스 포카를. 원래는 제가 딱 크리스마스 때, 어, 왜 안 돼. 크리스마스 때 딱 이렇게 해서 끝내주는 크리스마스를 보내려고 했는데 양도를 못 받아서 이 포카만 했죠. 하하하. 너무 이쁘다 진짜. 후회 없다 진짜. 진짜 너무 이뻐. 제가 친구들한테도 포카 뭐 양도받을지 골라달라 그랬는데 이게, 이게 첫 번째 순서였는데 사진이 닭 일, 닭 일 막 이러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쁘죠? 미쳤다리. 짠. 아, 김선우 너무 잘생겼어. 오늘은 이게 선우 포카 몇 장 양도받은 거고, 이거는 팬콘 엠디 드디어 왔습니다. 저도. 아니, 이게 제가 십이월 육일에 사가지고 엄청 늦게 와가지고 진짜 기다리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저는 담요랑 트레카 이렇게만 샀어요. 이게 트레카인가 봐. 그 제가 트레카를 네 장밖에 안 사가지고 선우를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나는 담요. <laughs> 귀여워. 아, 포카 여기 있네? 이거 어떻게 됐지?
짠! 이게 담요 포카. 이쁜 선우. 그리고 담요를 꺼내야 되나? 어, 근데 되게 재질이 어, 뭐야, 완전 부들부들하잖아. 한번 덮어봐야겠다. 어, 별로 안 크네? 작네? 우후. 어, 선우야. 어, 졸라 잘생겼어. 아, 귀여워, 선우. 어떡해. 선우야. 아, 진짜 김선우 왜 이렇게 귀여워? 그러면 이제 대망의 트레카. 트레카 깡을 해보겠습니다. 비록 네 개밖에 안 되지만. 아, 이게 기대, 아니, 이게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또 막상 뜯으니까 떨리네. 잠깐만. 써있진 않지, 이름이. 상현이, 케빈. 어, 네 번호가 뭐야? 상현이, 영재, 코비. 잠깐만. 아, 근데 뭐가 스페셜이지? 아, 이게 스페셜인가 보다. 그지? 코비가 스페셜이고, 순서 놔야겠다. 그리고 중복이진 않겠지? 아, 일단 중복 아니야. 상현이, 영재, 케빈, 주연이, 현재. 이게 어 뭐야, 뭐가 스페셜이야? 이게 스페셜인가? 맨 앞에 있는 어 뭐야, 뭐가 스페셜이야? 케빈이? 어, 그렇네. 더비 웰컴. 이게 스페셜이고 이렇게. 그리고 선우야, 두 개 남았다. 제발 하나만 나와주라. 주연이, 케빈, 코비. 어, 코비 이거 이쁘다. <laughs> 애기 나와. 이게 스페셜이야? 아, 아 여기 앞에 사인이 있구나. 아, 미... 아, 아 귀여워. 됐다. 난 하나라도 나왔으면 만족해. 이거는 그냥 문편에 까야겠다. 아, 선우가 이거랑 아, 뭐 하나 더 이쁜 거 있었는데 아무튼 제일 이쁜 거 두 개 고르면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뽑은 게 너무 너무 행복한데? 마지막 주연이? 어, 나 주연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주연이랑 케빈. 코비도 많이 나왔나? 영재랑 상현이 두 장씩, 케빈이 세 장. 주연이랑 케빈이랑 똑같이 나왔네. 아들! <laughs> 엄마 잘 찾아와줬구나. 미친 거 아니야? 영재, 어? 어, 중복이야. 영재. 영재가 여기 많이 나오네? 상현이. 됐다. 아, 성공했다. 완벽하다. 이거예요. 제가 딱 선우 갖고 싶었던 게 이거. 그리고 이거 갖고 싶었고. 미쳤다. 감사합니다. 이거 저 선우 포카 양도받은 거인 것 같은데 왜 이건 뭐지? 포카만 양도받은 것 같은데?
박스에 넣어주셨나? 아, 아 매버릭 앨범을 주셨네? 매버릭을 여기서 만난다고? <laughs> 아, 매버릭 앨범을 넣어주셨구나. 어, 근데 왜 이렇게 주셨지? 그 포카 덧댈 게 없으셨나? 완전 신개념 포장법인데? 제가 선우 포카 안 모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쫌쫌따리 하고 있는데, 일단 리빌 필름을 두 개 양도받았고, 스릴라이드 미공포, 이거 스틸러, 스틸러 미공포도. 이거 뭐지? 이건, 이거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이거는 미공포 확실해. 이거는 뭐 어디 들어있던 거지? 어, 뭐 어디 들어있던 거야? 좀 찾아봐야겠구나. 아무튼 이렇게 같이 넣고, 이런 거 세 개. 이거는 매버릭 미공포가 아닌 엘포, 매버릭 엘포. 이거는 매버릭 미공포.